안녕하세요, 장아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놀이나 연극놀이로 유명한 대장을 찾아라 놀이를 생태놀이에 접목시켜 보았습니다. 동그랗게 서서 한 명이 술래가 될 건데 술래 해볼 사람.
자,
어, 술래 들어오고, 자, 그 다음 동그랗게 서면 밖에 있는 사람들끼리 의논해서 대장을 정할 겁니다. 술래 몰래. 그러면 그 대장이 먼저 몸짓을 표현을 할 거예요. 자, 이때 자연 속에 있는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모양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보면서 따라하는데 술래 몰래 술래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잘 따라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술래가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원에 있는 친구들 중에 한 명 대장 정하겠습니다. 눈빛으로 누구 대장 할지? 아, 네, 빠르게 대장이 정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술래가 눈을 뜨고 놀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토끼.
정답입니다. 네, 토끼가 뭐 표현한 거예요?
어, 방금은 번개입니다.
아.
허리케인, 태풍,
아.
바람,
아.
그리고 바다 물결입니다.
자연의 모습들을 토끼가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어, 잘했네요. 자, 그러면 이제 토끼가 술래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토끼는 이제 술래가 됐으니까 눈을 감고 누가 이제 술래 한번
네, 가을바람이 기분 좋게 이렇게 부는 모습을 네, 살랑살랑 가을바람.
아, 기분 좋게. 그리고 아까 뭐 이, 이거?
네. 이거는 안개예요.
안개.
멋있었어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루미가 술래가 되겠죠?
술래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 앞서 어떤 동작을 몸으로 표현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자연의 모습들을 떠올려 보면 나도 모르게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요거는 토끼입니다.
아, 토끼, 아, 동물이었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곰. 그 다음에 요거는 코끼리입니다.
아, 동물로 표현한 것도 좋았어요.